네. <laughs> 우리 지난 시간 빛 가운데 머무는 자들에 관한 이야기 나눈 거 기억하십니까? 네. 참 빛이 이미 이미 비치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아직도 형제 자매를 미워하고 또 우리가 아직 어둠 가운데 거하면 안 된다. 서로 사랑하고 빛 가운데 거하면서 거리끼는 것, 또 걸려 넘어지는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전했어요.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요. 여태까지 우리의 정체성을 설명한 요한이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우리한테 이제 명령을 시작하는 문단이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요한서신 몇 주에 걸쳐서 지금 계속 봐왔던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태까지도 우리한테 계속 사랑해라, 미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한 것 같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여태까지는 고백하는 사람은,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거짓말쟁이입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둠 가운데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들의 본질, 우리 자신의 정체성을 말해준 내용이었어요. 그런데 우리한테는요, 이 말이 꼭 뭐뭐 해라, 뭐 하지 말아라 라는 명령으로 들려진 거죠. 왜일까요? 우리들이요, 예수님을 고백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라는 바로 우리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 안에 있다고 우리들이 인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면요, 그 본질대로 살고 싶어지는 거죠. 그게 분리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태까지 요한이 들려준 얘기가 명령처럼, 아, 우리 그렇게 살아야겠다, 우리 그렇게 해야겠다 라는 결단으로 받아들여진 거예요. 요한은 지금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이 공동체에다 정체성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먼저 정체성을 다시금 알려줬어요. 그의 안에 거하는 것과 거하지 않는 것. 빛에 속한 사람과 어둠에 속한 사람. 이렇게 철저하게 나누고 대비시키고 두 진영을 완전히 대조해 주면서요. 어디에 속하는지, 그 기준을, 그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들에게 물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이를 파악한 사람들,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남은 우리들, 주의 자녀들에게 본격적으로 이제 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그 시작을요, 봐보세요. 12절 처음에 자녀들아 라고 부르고 있어요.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하면서 글을 쓰는 본격적인 목적, 명령하는 목적, 이걸 다시금 상기시켜요. 이 글을 왜 쓰죠? 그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의 이름, 누구의 이름이에요? 예수의 이름을 믿으면 죄 사함을 받는다 라는 이 말은요, 당시 기독교로 들어올 때, 세례 때 선포되고 또 이를 믿으면서 아멘 하고 고백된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이 문장을 딱 봐요. 그리고 나서 분열되고 나는 지금 여기에 남냐 아니면 나가냐 마냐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는 이 요한의 공동체에게 우리 처음 여기 들어왔을 때 이들에게 그 처음을 기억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았다 라는 이 놀라운 사실, 우리들의 이 핵심 진리가 우리 뇌리를 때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정말 제대로 아멘하고 선다면 뭔들 못하겠어요. 우리 죄를 용서받았는데요. 그러니 이제는 우리가 정말 귀 기울여서 말씀을 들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그럼 우리도 다 같이 귀 기울여서 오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13절 합독하겠습니다. 부모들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신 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청년들아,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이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네. 자녀들아 부르면서 요한 공동체 전체를 두고 세례를 떠올리게 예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은 것을 기억나게 했던 이제 요한이요, 이번에는 부모와 청년으로 나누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부모들 하면 좀 더 연장자잖아요. 그들에게는 태초부터 계신 분. 누구죠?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떠올라요. 그리고 청년들에게는 뭐라고 해요? 여러분이 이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 말은요, 아버지들은 예수님을 알고 있고 그리고 청년들은 예수님을 모르는 걸까요?
아니죠? 네. 이 말은요, 아버지가 예수님을 알고 있고 청년도 예수님을 아는 건 맞죠. 그런데 보편적으로 모두를 말하고 있지만 우리들한테 먼저 돼야 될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아는 것. 그런데 그분이 하나님이심을 아는 것, 이걸 말하고 있는 거고요. 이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 청년들, 활발하게 한창 활동하는 우리 청년들, 우리 교회에서 아멘 소리 제일 큰 분 누굴까요? 우리 김강옥 권사님이시죠? 우리 김강옥 권사님이 우리 교회에서 아멘 소리가 가장 큰 분인데 물리적인 나이는 청년이라고 보긴 어렵죠. 그렇지만 우리 권사님이 청년일까요? 아닐까요? 주의 청년이죠? 네, 권사님 아멘이시죠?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이 교회에서 말하고 있는 이 청년은 정말로 예수님을 열정적으로 이제 물리적으로 정말 열심 내면서 움직일 수 있는 이 청년들, 니네가 이미 이겼어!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교회가 분리되고 또 예수님과 멀어진 자들, 열심히 예수님을 또 섬기다가 교회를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하고 이 땅에 오신 분임을 거부하는 자들, 그렇게 교회를 떠난 자들 가운데서 이제 남아있는 이들, 지난주 말했던 것처럼 빛에 있는 사람들, 그들은 덫에 걸리지 않는다고 말했잖아요. 걸림돌이 없다 그랬잖아요. 이들을 악한 자를 이겼다라고 다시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여러분이 지금 한창 싸움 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싸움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 믿음으로 이기셨습니다 라고 말해요. 여러분이 저를 신뢰한다면, 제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신다면 여러분은 아마 아멘이라고 하실 거고요. 그렇게 확신 갖고 더 열심히 이길 때까지 싸우실 거예요. 지금 여기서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승리가 보장됐어. 이겨보지 뭐. 한번 가보지 뭐. 결단하게 만드는 거죠. 이어지는 14절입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이들아, 내가 썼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미 아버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들아, 내가 썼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신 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 있어서
여러분이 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아멘. 세 단계가 나왔어요. 제가 여기다 이제 색깔도 조금 다르게 해놓고 번역도 조금 제가 헬라어 원어 갖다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해놨는데요. 아이들, 부모들, 청년들. 그런데 좀 전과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어요. 본문 보시면 전에는요, 요한이 여러분에게 씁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14절은요, 썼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미 기록이 끝났다는 거죠. 지금 쓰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썼다는 얘기예요. 과거에.
그래서 이 끝난 내용을 여러분에게 되새기고 있는 이야기예요. 아이들에게 쓴 이유. 그거는 여러분이 이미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이제 안다 하면 바로 떠올라야 돼요. 안다라는 건 그냥 머리로 아, 예수님이 하나님 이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 그랬죠? 깊은 사귐이라고 그랬어요. 하늘 아버지 되시는 주님과의 그 사귐을 알고 있어서 이미 썼어요. 또 부모들에게는 태초부터 계신 분, 예수님을 알고 있기 때문에 썼어요. 마지막으로 청년들에게는 그들이 강하고 힘차고 하나님의 말씀, 사랑의 계명을 포함한 주의 말씀이 그들 속에 있기 때문에 악한 자들을 이 말씀으로 이겼기 때문에 썼어요. 정말로 주님과 교제하며 말씀으로 승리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 글을 썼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 요한은 지금 쓴 것과 썼던 것이 비슷한 내용을 설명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표현을 다르게 했을까요? 이건 과거부터 내려왔던 이 신앙의 전통 가운데 써져 있던 내용이랑 똑같은 얘기를 내가 지금 하고 있어가 되는 거예요. 이미 쓰여져서 이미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요한이 말하는 거지 내가 지금 딴 얘기하는 게 아니야. 이걸 강조하면서 더 굳건한 발판을 만드는 거예요. 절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더 이상 이 공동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그래서 여러분이 악한 자를 이겼다라고 강조하는 거예요. 이 변함없는 말씀에 근거해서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를 또 처음부터 계셨던 예수 그리스도를요 깊이 아는 것, 이 사랑의 교제, 이 사귐으로부터 시작해서 말씀으로, 계명으로, 그것으로 결국 이기는 거예요. 이제 전의에 불타죠. 외부의 어떤 압력이 와도 우리 에너지 넘치는 우리 새안양 젊은 성도님들, 우리 위에 계신 90이 넘으신 우리 권사님들도 젊은 성도님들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잘 결속해서 이 모든 상황을 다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 믿음의 청년처럼 초롱초롱 하십니다. 우리 권사님. 승리는 바로 우리 거예요. 이렇게 확고하게 내가 쓴 글, 썼던 글을 다시금 설명하면서 이 글을 진짜 쓰는 모양을 여러 가지로 설명한 이제 요한은요, 이렇게 확고하게 다지기를 해놨으니까 이제 진짜 전술, 우리의 싸움의 전술을 이제 이야기할 거예요. 오늘 말씀의 이막이에요.
이글이글 타오르는 눈을 가진 여러분, 우리 명령이 떨어지니까 15절 큰 소리로 합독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잘 생각해 보세요. 요한복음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거부하라 그랬어요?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독생자까지 주셨다고 했죠? 그런데 우리들한테는요, 예수님처럼 살라고 하셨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세요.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세상을 사랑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머리에 쥐가 나죠? 요한복음은요, 구원의 초점에서 세상 모두를 구원하고 싶은 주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요한 공동체에 보내지는 요한 서신 이 편지는요, 이미 모두를 위한 선포가 있었죠. 그리고 우리 세례받고 다 들어왔죠. 그런데 그들이 이미 선택했는데요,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선포했으니까 이제 여기 머물러야 되잖아요. 그런데 일부는요, 아니야, 이거 말이 안 되잖아. 나는 나가서 저쪽 공동체로 가겠어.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올 수가 있어? 이런 공동체에 여기 아닌 것 같아. 저쪽 말이 더 말이 되는 것 같아. 나 절로 가야 되겠어. 이렇게 복음 앞에 거부를 선택한 세상, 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 나라 그러면 하나님의 통치를 기억하시라 그랬어요. 그럼 세상 나라라는 말도 결국에는 통치의 문제예요. 구원을 위한 질서를 깨고요, 벗어난 통치, 그 세상의 통치나 그 통치를 받고 있는 것들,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의 통치를 거부한 통치 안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문장이 바로 요한 1서에서 나오고 있는 첫 번째 명령문이에요. 이거는요, 경고죠. 그러면서 남아있는 우리들한테 결단을 요청하는 글이에요. 정체성에 맞게 통치를 받고 살아야지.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이제는 결단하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경고에도 불구하고요, 누군가 세상을 사랑해요. 그럼 그 사람 안에는 아버지의 사랑이 있는 걸까요? 그렇죠. 없는 거죠. 아버지 사랑한다고 하면서 다른 통치를 받고 살겠다는 거잖아요. 그동안 계속 봐온 그런 사람을 위선자라고 부를 수 있고요. 그런 사람은 거짓말쟁이고요. 그런 사람은 어둠으로 눈을 가리고 있는 거예요.
이어지는 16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은
모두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이 말씀은요, 결국 출처의 문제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왔냐? 어디에 속하냐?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여러분, 이것이 단순히 그냥 교회 밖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걸 너무나 잘 아실 거예요. 세상에 속한 것이라는 말을 풀어서 얘기하면요, 그 바로 뒤에 나오는 육체의 욕망, 눈의 욕망, 세상 살림살이 같은 것들 자랑하는 것, 이런 게 되거든요. 이게 다 뭐예요? 결국 통치, 자기에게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질문할게요. 생각해 보세요. 돈이 세상에 속한 걸까요? 여러분, 교회가 세상에 속한 걸까요? 이렇게 단편적으로 말할 수 없어요. 돈도요, 교회도요, 자기의 욕망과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자랑에 집중해서 사용되면요, 다 똑같아요. 세상에 속한 것이 되는 거예요. 둘 다 사랑할 수 없어요. 돈도 교회도 자신의 욕망과 자랑에 집중되어 있으면 똑같은 것이고, 결국 중심, 그 출처, 어디에 속했냐라는 거를 결코 잊으시면 안 돼요. 이어지는 17절입니다. 합독하겠습니다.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이 땅 살면서 영원할 것 같죠? 그런데 세상, 욕망, 여러분들이 갖고 소중히 다루는 그 모든 것들, 이런 거 다 사라집니다. 다시 16절 한번 잠깐 봐보세요. 16절 보면 여기는요, 공간적으로 이 땅, 이곳에 존재하는 것들에 대해서 유한함, 한계, 이런 것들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지금 17절에 보시면요, 이제는 공간을 넘어서서 시간적 한계를 말하고 있어요. 사라지는 건 영원하지 않은 거잖아요. 끝이 있는 거죠. 유한하다, 한계가 있다라는 말이 돼요. 그럼 그거는요, 불완전하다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불완전한 거는요, 임시 방편밖에 안 돼요. 임시적이라는 거는요, 부패하고 썩어 사라지는 거예요.
이에 반해서 아버지 안에 있는 것, 아버지에게서 온 것, 아버지 속에 있는 것들은요, 불변해요.
아멘.
영원합니다.
아멘.
완전해요.
아멘.
그러니 이제 결단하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이번에 캠프에 다녀왔어요. 강사 선교사님이 여러 가지 막 예를 들어가면서 아이들한테 막 화도 내고 막 웃기기도 하고 이러면서 1시간 가까이 설교를 하시고요. 결국 청소년들에게 요청하셨어요. 우리 결단하자. 억지로 되는 게 아니죠. 결단한 친구들만 일어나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옆에 있는 사람 일어난다고 쭈삣쭈삣 자다가 일어나는 거 원하는 거 아니잖아요. 또 우리 청소년들 중2병 걸려서 막 마음에서 뜨거운 뭔가가 일어나는데 옆에 애들 눈치 보여서 난 안 일어나 엉덩이 딱 붙이고 버티고 있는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각 사람이 선택하시는 거예요.
아멘.
영원한 것이 좋은가? 시간적 한계에 갇혀있는 것을 내가 택할 것이냐? 무한한 것을 누릴 것이냐?
아멘.
있다 곧 사라질 그것에 목을 메고 살아갈 것인가? 요한의 이 편지를 받는 요한 공동체는요, 아마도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보다 떠난 사람들이 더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우리들의 눈으로 보면요, 많이 가는 쪽이 맞는 것 같잖아요. 그게 옳은 길 같잖아요. 저쪽에 사람이 더 많은데 그 선택이 정답 같죠? 대부분 세상 법칙이 그렇게 이루어지죠. 그러나 오늘 제가, 오늘 요한이, 오늘 성경이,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요청하시는 것, 여러분에게 명령하는 것은 다릅니다. 정말 어디에 속하고 싶은지 잘 생각하세요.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 한번 보세요. 그래, 결심했어. 제 나이 또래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예전에 TV 프로그램이죠. 인생극장이라고 우리 요즘 친구들이 밸런스 게임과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요. 인생의 기로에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 벌어지는 상황 가운데 주인공이 결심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속해 살까? 주님께 속해 살까? 그리고 나서 그래, 결심했어. 나는 세상에 속해서 그냥 지금을 즐기며 살아가겠어. 그래, 결심했어. 나는 영원한 불변하시는 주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겠어. 주인공이 이에 결단하고요, 두 가지 인생길을 보여줘요. 여러분 각자가 오늘 여러분의 인생극장의 주인공으로 이 결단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갈래 인생길 가운데 정말로 이제 결정하시면요, 이제부터는 그 드라마가 펼쳐지는 거예요. 그 길이 열리는 겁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를 아멘하시고 결단하시는 분들은요, 자신의 결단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세요. 그리고 아직 나는 잘 모르겠어. 아직도 나는 내 눈에 보이는 게 너무 좋아. 이런 분들은요, 주님, 제가 정말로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의 한계를 보게 하시고, 주님, 제가 영원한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인생 가장 중요한 결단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차피 모든 인생이 영 죽을 길로 다름질 칠 수밖에 없었는데 주님께서 역사하시어 저희들 가운데 함께 하시어서 저희들에게 정말로 주의 길을 갈 수 있는 문이 열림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것이 너무나 좋아 보이고 많은 이들이 몰려 있어서 그곳에 속하지 않으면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저희가 이제는 이미 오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이 땅 가운데 비추시고 계신 주님의 빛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길을 택하는 자들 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 축복하시고 이 아이들과 함께 하시어서 이 아이들이 지금 소중하게 느껴지고 이 세상에 가장 귀한 것처럼 느껴지는 저것들이 이제 좀 있으면 없어지는 것들이라는 것, 썩어지는 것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만 믿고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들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먼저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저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정말로 영원한 길, 변치 않는 길을 저희에게 알게 하시고 주님과 그 길을 함께 가는 자들이 되고 싶은 마음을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지나가고 사라질 욕망에 매어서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불변하시고 온전하시며 영원하신 주님께 속한 자로 그 뜻을 행하며 영원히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결단한 저희들을 주께서 친히 꽉 붙드시옵소서. 저희는 이미 밝히 비추신 주님의 빛 가운데 열정적으로 이기는 삶을 살아가는 주의 청년들이 되겠습니다. 아직 주님 잘 알지 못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깊은 사귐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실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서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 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